만약 해볼 거는 오토데스크 퓨전 삼백육십 가이드북에 그 다섯 번째죠, 그죠? 파라메, parametric 모델링 작성하기 예를 해볼 거예요. 음, 예를 보면 뭐 스케치에서 뭐 구속 조건 만드는 거랑 이제 그 change parameter 값 적용해서 어, 모델링 하는 거 나오는데, 저번 시간 그 제가 가이드북 말고 요전에 했던 것 같이 되어 있는 파라미터 값을 조정을 하는 어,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자, 그럼 퓨전 삼백육십을 열어서 제일 처음에 스케치에 들어가서 Create Sketch, 요 엑스와이면을 어, 클릭을 해줄게요. 우선 대충 삼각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라인을 이용해서 라인을 이용해서 삼각형 이렇게 대충 그려볼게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떠 있으면 뭐 이렇게 되어 있다. 그래도 상관없어요. 요거는 이제 또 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구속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구속 조건은 자, 스케치 팔레트 요 안에 여기 있죠. 여기 요 안에 constraint에 있는데, 음, 자, 우선 치수를 한번 넣어 보는데, 자, 얘가 이렇게 약간 기울었다면 여기에 horizontal vertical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얘를 수평으로 만들어 줄게요. 자, 요 마크가 되어 있으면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에 요 마크가 없을 때 요걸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치수 넣어 볼게요. 스케치 들어가서 sketch dimension 클릭 클릭. 자, 얘를 뭐 한 백일 점 육, 예, 백일 점 육을 넣어 볼게요. 자, 그 다음 할게, 자, 이 선을 여기서 수직으로 세울 건데, 수직으로 세울 건데, 그러면 horizontal vertical 들어가서 클릭, 클릭. 그럼 얘가 수직으로 쓰죠, 그죠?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선의 각도를 넣어 볼게요. 각도. 각도는 삼십오 도라가 나와, 나와 있죠, 그죠? 스케치 들어가서 sketch dimension 클릭, 클릭. 얘는 삼십오 도.
자, 제가 어, 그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스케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선이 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죠. 스케치 라인들이 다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얘는 완전 구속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얘는 놀고 있죠. 이렇게 놀고 있죠. 자, 이게 왜 놀고 있냐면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삼각형의 기준이. 자, 기준을 한번 잡아 볼 건데, 그러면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fix, unfix라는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자물쇠 모양이죠. 자물쇠 모양. 자, 자물쇠 모양을 클릭을 하고 한쪽 키퉁이 클릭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얘가 그 기준이 되기 때문에 지금 자무, 자, 그 삼각형이 전부 다 검은색으로 변했죠. 그죠? 이렇게 검은색을 변한 걸로, 변한 걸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얘는 어, 만약에 다른 데로 옮기고 싶다 그럴 때 자물쇠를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풀리죠. 그죠? 자, 그리고 여기서 치수를, 요 세로 치수를 한번 넣어 볼 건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백십 점 육으로 이렇게 픽스를 해놨어요. 그죠? 그리고 얘는 삼십오 도로 픽스를 해놨어요. 그러면 여기가 치수는 따로 저희가 수정할 게 없어요. 클릭. 그러면 이제, 어, 치수가 과하게 지금 들어간다고 경고문이 뜨죠. 만약에 오케이를 누르게 되면 괄호로 이제 치수가 표시가 돼요. 괄호로 표시되는 건 참조 치수죠. 참조 치수. 얘는 변경을 하지 못하는 참조 치수로 뜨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치수를 넣었을 때 여기서 오케이를 하지 않고 캔슬하게 되면 그냥 안 나타나게 돼요. 어, 자, 이번에 좀 전에는 얘를 완전 구속시키기 위해서 얘를 한쪽, 한쪽을 갖다가 픽스 해줬죠. 그죠? 얘를 픽스 해줘도 당연히 완전 구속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얘를 픽스를 해줘도 당연히 완전 구속이 되겠죠. 치수를 이용해서 치수, 그 픽스를 해볼 건데, 그럼 얘랑 여기서 지금 점이 보이는 거 얘가 원점, 얘는 이 점은 완전히 기준이 되는 거예요. 뭐 변동이 없는 기준이 되는 점이에요. 얘 기준으로 치수를 한번 넣어보면, 자, 그리고 얘랑 얘랑 거리도 십이 점 칠.
얘도 완전 구속이 되겠죠. 그죠? 십이 점 칠을 기준으로 이 점을, 이 점의 위치를 갖다가 치수를 이용해서 넣어줬기 때문에 완전 구속이 되겠죠. 이렇게. 자, 다음은 제가 자주 하던 방법이죠. 그죠? 원점을 기준으로 얘를 원점을 기준으로 갖다 놓을 거예요. 그러면 coincident 얘를 이용해서 클릭, 클릭해도 되고, 아니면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점을 잡고 여기로 갖다 놔도 이제 구속이 되겠죠. 그죠? 얘도 보면 coincident 구속 조건이 들어가 있죠. 그죠? 자, 다음에 여기에 원을 한번 그려 볼 건데, 자, 스케치 들어가서 rectangle, 아, 서클, 중심을 기준으로 뭐 대충 원을 한번 그려 볼 거예요. 자, 그럼 이 원을 가지고 그 탄젠트 구속 조건을 한번 볼 거예요. 탄젠트. 자, 얘를 클릭을 하고, 자, 원 클릭, 선 클릭 하게 되면 이게 아이콘이 생기죠. 그죠? 그럼 이 원은 이 선을 기준으로 접점 위치로 계속 이렇게 가게 되는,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coincident 일치 구속 조건으로 원의 중심을 클릭을 하고 여기 세로선을 한번 클릭을 해볼 거예요. 자, 원의 중심이 어디냐면 여기 있죠. 그죠? 그럼 원의 중심이, 자, 서, 원을 이렇게 움직이면, 자, 원을 이렇게 움직이면 원의 중심이 세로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쭉 가게 되겠죠. 그죠? 자, 이 위로 왜 못 올라가냐면 탄젠트가 안 되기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예요. 쭉 이렇게 움직이죠. 자, 그러면 만약에, 자, 뒤로 돌아가게 해서 점을, coincident를 점이랑 점 해놓으면 얘는 픽스가 되겠죠. 이 점에 딱 붙어라 되기 때문에 픽스가 되겠죠. 자, 다음은 어, midpoint, 삼각형 중심을 대는 걸 해볼 건데, 자, 얘를 클릭을 하고 점을, 원의 중심 점을 클릭하고 이 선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요 원의 중심이 이 선의 가운데에 들어가게 돼요. 그럼 당연히 픽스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은 이제 어, 구속 조건은 한 요 정도로 이제 마무리가 됐네요. 스탑 스케치하고, 자, 어, 유지, New Design 들어가서 이번에 이제 파라메터 값을 이용하는 걸 해볼 건데, 자, sketch, create sketch, 엑스와이면 클릭. 자, 이번에 two point rectangle을 이용해서 대충 사각형을 하나 만들어 보고요. 그리고 서클 들어가서 원을 하나 그냥 만들어 볼게요. 자, 다음 치수를 넣어 볼 건데, 치수를 스케치 들어가서 sketch dimension 클릭 클릭. 자, 일이칠 엔터. 그리고 얘는 칠십육 점 이 엔터. 자, 그리고 얘는 이십오 점 사 엔터. 자, 얘는 요 가운데로 넣어 줄게요. 하는 다음에, 자, 요 사각형 같은 경우에도 가운데로 정렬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자, 치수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일이칠의 절반이 돼야 되죠. 일이칠의 절반, 백이십칠의 절반. 그러면 백이십칠, 얘를 한번 클릭을 해줘요. 클릭을, 해, 클릭을 해주고 절반 나누기 이죠. 슬래시 이 해서 엔터 해주게 되면 얘가 가운데로 어, 들어가게 돼요. 계산을 해서. 자, 얘도 클릭, 클릭, 클릭. 자, 얘는 칠십육 점 이의 절반이 되겠죠. 여기서 그러면 칠십육 점 이 클릭 나누기 이. 그러면 얘가 가운데로 이렇게 정렬이 되었네요. 자, 그럼 여기서 스탑 스케치 들어가서 modify 들어가면 체인지 파라미터가 있죠. 체인지 파라미터. 자, 그럼 여기서 어, 스케치에 들어가 있는 파라미터 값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 클릭해서 스케치 일, 방금 한 게 스케치 일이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했는 파라미터 값이 쭉 나와 있죠, 그죠? 자, 우리 그런 거는 뭐 삼 인치로 바꾸고 싶으면 삼 인치 이렇게 하면 뭐 삼 인치로 나오겠죠, 그죠? 근데 어, 우선은 그냥 바꾸지 않고 그대로 갈게요.
자, 그 스케치를 이제 뭐 하나의 우리가 규칙을 하나 본다면, 자, 설계 의도 일은 원은 사각형의 중심에 있어야 되고, 두 번째는 구멍의 크기는 판의 높이의 삼분의 일이 되도록 한다. 그렇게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스탑 스케치를 하고 얘를 파라미터 값으로 조정을 해볼게요. 체인지 파라미터로 들어가서, 자, 높이가 어, 디투가 판의 높이죠. 판의 높이. 디투가 판의 높이. 그죠? 그러면 디쓰리가 뭐예요? 이십오 점 사. 원의 지름이죠. 그죠? 그러면 클릭을 해보면 여기 바꿀 수가 있죠. 자, 판의 높이가 디투죠. 그럼 디투 삼분의 일이 되어야 한다. 나누기 삼. 한 칸씩 띄웠어요. 하고 엔터. 자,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걸 바, 제대로 바뀌었는지 안, 바뀌, 안 바뀌었는지 알려면 음, 디투를 수정해보면 알겠죠. 디투를 일, 구십일 점 사사 구십일 점 사사 하게 되면, 자, 여기 자동으로 삼십 점 사팔로 바뀌었죠. 그죠? 디투에 나누기 삼이 되니까, 자, 얘도 뭐 이십오 이 점 사로 바꾸게 되면 지금 뒤에 스케치가 바뀌었죠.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이십오 이 점 사, 구십일 점 사, 얘는 삼십 점 사팔. 네, 이렇게 자동적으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얘를 뭐 한번 돌출을 한번 해볼까요? 자, 얘를 돌출을 하면 한 오 정도 해볼게요. 자, 이제 돌출을 했으면 inspect 들어가면 measure 있죠. 자, 줄자 measure, 얘를 클릭을 해서 이 선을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선 클릭 하게 되면 뭐 일오이 점 사 뜨죠. 그 다음에 뭐 섹션 일, 그 다음 옆에 한번 더 해볼까요? 클릭, 뭐 섹션 이, 구십일 점 사사 이렇게 나오죠. 자, 다음 뭐 다른 걸 선택하려면 여기서 restart section을 요 옆에 아이콘을 클릭을 해보면 선이 그 다 빠지죠, 그죠? 그 다음에 선택할 게 요 점과 대각선점 클릭을 하게 되면 요 점 사이에, 점과 점 사이에 대각선 길이가 나오고, 그리고 어, 포지션 나오죠. 자, 여기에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원점을 기준으로 해서 포지션 일 같은 경우에는 뭐 X로, X로 칠십육 점 이가 같고 Y로 사십오 점 칠이가 있다. 뭐 Z는 오. 자, 여기가 영이니까 요 앞으로 오만큼 돌출했죠. 오만큼 와 있다. 얘는 이제 마이너스로 이제 와 있고. 자, 이렇게 포지션, 이 점의 위치도 위치랑 거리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자, 다음에 뭐 이쪽 면을 한번 클릭을 해보면, 자, 여기 면적이 이렇게 나와 있고, 자, 그리고 아래쪽은 요 보면은 요 테두리의 길이, 테두리의 길이가 또 이렇게 밀리미터로 나와 있어요. 자, 이 안쪽 면을 또 한번 선택해 볼까요? 안쪽. 자, 안쪽에도 보면은 여기에 면적이 나와 있고, 그리고 반지름, 지름이 나와 있고, 면적, 그리고 요 테두리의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그러면, 자, 그럼 챕터 오, 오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에 여섯 번째 가이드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